자, 305번이에요. A와 B가 다 양수인 거예요. 알았죠? 그러니까 요것 자체도 이렇게 좀 불편하게 썼어. 불편하게. 알아보기 좀 귀찮게. 자, 요런 구조입니다. 지금 A와 B는 다 양수고 제일 큰 게 A고 두 번째 큰 게 B야. 알았죠? 자, 먼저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했을 때 우리가 크기 비교할 때 가장 흔하게 쓰는 게 A에서 B를 빼서 얘가 양수인지 얘가 0인지 아니면 얘가 0보다 작은지 이걸 확인해서 크기 비교를 합니다. 알았죠? 그러면 A에서 B를 빼볼게. 기역을 합니다. 지금 기역. B분의 A 빼기 B 플러스 1분의 A 플러스 2를 하겠다. 맞지? 그럼 요걸 하면 둘이 통분을 해야지. 그치? 둘이 통분을 해서 여기는 B 플러스 2를 곱할 것이고 여기에는 B를 곱하겠지. B. 이렇게. 됐죠? 그럼 분모는 같을 거야. 분모는 어떻게 돼요? B 그 다음에 B 플러스 1 이런 구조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요거 분배하자. AB 플러스 A 맞아요. AB 플러스 A 그 다음에 B를 이렇게 곱하면 AB 플러스 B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분배도 해야지. 그래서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가 되겠네. 그러면 다시 정리를 여기다 해줄게. B, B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. 얘랑 얘랑 사라지네. 그러면 A 마이너스 B만 남겠네. 맞지? 일단은 B 양수기 때문에 양수에서 양수 곱했으니까 얘는 양수야. 얘는 신경 안 써도 돼. 자, A 빼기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알면 되네. A가 커, B가 커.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 뺐어. 0보다 클까 작을까? 0보다 크네. 0보다 크니까 누가 큰 거야? A가 큰 거야? B가 큰 거야? A가 큰 거네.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. 맞지? 그러면 기역이 잘못됐네. 자, 두 번째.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자, 요거 한번 봅시다. 요거. 자, A에서 또 B를 뺄 거예요. 그러면 B제곱분의 A 마이너스 A제곱분의 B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도 A제곱. 우리 분수 더하기 빼기 나오면, 맞지? 분수 더하기 빼기 나오면, 아, 통분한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러면 분모는 A제곱 B제곱일 것이고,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일 거야. 맞지? 자, 항상 세제곱일 때는 부호랑 상관없이 뭐 요게 성립하잖아? 그러면 세제곱일 때는 이게 부등호가 변화가 없습니다. 맞죠? 근데 제곱일 때는 달라져요. 제곱일 때 왜 달라져? 음수냐 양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세제곱일 때는 저기 뭐야 뭐 음수 양수 이거 신경 안 써도 돼. 어차피 b가 음수였어. 그러면 무조건 음수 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해됐죠? 그래서 그러면 a 세제곱하고 b 세제곱 비교를 했으면 자, 어차피 0보다 크면서 a가 크고 b가 작았잖아. 그러면 당연히 a 세제곱이 크고 b 세제곱이 작단 말이야. 그러면 a 세제곱 큰 수에서 작은 수 뺐으니 이 양수, 이것도 양수 맞아? 다 0보다 큰 놈들이잖아. 그래서 얘는 0보다 큰 놈이 되네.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. 니은 맞네. 됐어요? 자, 세 번째. 다 앞에서 뒤에 거 빼주는 거 하는 거야. 자, 얘를 a로 보고 얘를 b로 봤을 때 1 플러스 a분의 1 플러스 b 빼기 1 플러스 b분의 1 플러스 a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분모 통분할 거란 말이야. 분모 1 플러스 a 1 플러스 b. 그러니까 분모는 a와 b가 양수니까 양수에 더하기 1, 양수에 더하기 1 했으니까 상관없죠. 그냥 양수에 양수. 그러면 여기에 1 플러스 b, 1 플러스 b 했을 테니까 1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다. 빼기. 맞아요? 여기는 1 플러스 a, 1 플러스 a를 곱했을 테니까 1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지. 됐어요? 그러면 자, a와 b가, 자, b가 있고 a가 있는데 여기 더하기 1, 더하기 1 했다고 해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나요? 바뀌지 않죠? 다 양수, 그리고 양수고. 그럼 얘 제곱하고 요놈 제곱하고 요놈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. 다 양수기 때문에. 이해돼? 그러니까 얘가 작은 놈이고 얘가 큰 놈이네. 작은 놈에서 큰 놈 빼니까 얘는 양수야 음수야? 음수. 그럼 얘는 0보다 작겠네. 됐어요? 0보다 작으니까 뒤에 게 클 테니까 이렇게 되네. 그러면 디귿도 맞겠네. 그러면 옳은 것 니은하고 디귿 이렇게 되겠네요. 됐죠?